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5 상주곶감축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1월 9일부터 1월 10일 그리고 오늘 그리고 내일 1월 12일 내일까지 상주곶감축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관광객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고 합니다. 1월 10일 내일 끝나는 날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저희 외가집이 상주시 화동면 이소사리입니다. 화동이 저희 외가댁인데 제가 어렸을 때도 저희 할머니 댁 뒷마당에 보면 감나무가 한 두어 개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집 앞에 곶감을 걸어놓고 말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게 그 곶감을 말리는 과정을 여러분들 아세요? 이 보통 둥시감이라고 하는 그 감 종류로 보통은 곶감을 만듭니다. 이 둥시감에 그 땡감을 수확을 해서 껍질을 벗겨가지고 그거를 이제 찬바람에 건조시키면 곶감이 되는데 그 곶감, 대한민국 제1의 곶감이 어디 곶감입니까, 여러분들? 상주 곶감 맞습니까? 사실 저는 곶감하면 다른 지역 생각도 안 나요. 상주 곶감밖에 모르겠어, 나는.